안동시장 권영세입니다. 먼저 어제 오전 11시 브리핑 이후 한 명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확진 판정을 받은 환자분과 가족분들께 우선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까지 401명을 검사 의뢰해서 12명의 확진자가 나왔고 305명은 음성으로 판정되었습니다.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 신천지 예수교 교인 중 검사 대상자, 밀접 접촉자로 검사 중인 사람은 84명입니다. 추가 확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49세 안동 여성으로서 옥동에 거주하고 있으며 주부입니다. 19일 오전 자가용으로 학가산 온천에서 1시간 30분가량 머물렀습니다. 오후에는 삼산동 유니시티 건강센터, 남부동 신천지 안동지회를 방문하고 귀가했습니다. 20일 목 등에 통증이 와서 증상이 일부 나타나서 안흥동 서울 삼성정형외과의원에 입원했습니다. 병원 내 시설의 정확한 이용 시간은 확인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24일 입원 중 발열 증상이 있었으며 25일 퇴원하면서 자가용으로 옥야동 신시장 마트를 방문하였습니다. 25일 오후 3시경 자가용으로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찾아 검체를 채취했습니다. 이후 계속 자택에서 머물렀으며 27일 밤 8시 15분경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자세한 시간대별 이동 경로는 긴급재난문자, 시청 홈페이지, SNS 등을 통해서 공개했습니다. 이동 경로 등은 추후 역학조사 결과에 따라서 변동될 수도 있으며 변동사항이 발생되면 즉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진자 역학조사 결과 12월 16일 신천지교회 안동지회 예배에 참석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예배에 함께 참석한 137명은 증상 여부를 재확인하겠으며 서울 삼성 정형외과 의원 입원 중 치료받은 환자들은 금일 중 증상 발현 여부를 확인하고 자가격리를 통보하겠습니다. 오늘 발표한 확진자와 밀접 접촉자는 자가격리를 통보했으며 현재까지 확진자의 이동 경로로 확인된 사업장은 오늘 중으로 모두 방역조치 후 일시 폐쇄하겠습니다.
확진자 현황입니다. 지금까지 확진자는 12명으로 안동병원 응급음압격리실에서 1명, 안동의료원에 7명, 김천의료원에 3명이 입원 중에 있으며 어제 확진받은 1명은 자가격리 중에 있어 이송 대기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신천지 교인 관리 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 신천지 교인 관리 현황은 신천지 교인 237명 중 어제 브리핑 전까지 연락이 되지 않는 25명은 경찰의 협조를 받아 모두 조사를 마쳤습니다. 어제 또 추가로 교인 87명에 대한 명단을 확보함에 따라 확인 중에 있으며 현재까지 명단이 확보된 교인은 총 324명입니다. 검사 대상 교인에 대한 조치 현황입니다. 검사 대상 42명 중 40명은 모두 검사 의뢰를 하였으며 13명에 대한 검사 결과 1명이 확진, 12명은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검사를 거부하고 있는 2명은 경찰의 협조를 받아 오늘 중으로 신속하게 조치하겠습니다. 마스크 수급 대책입니다. 오늘부터 공적 확보된 마스크가 본격적으로 판매가 됩니다. 농협 하나로마트에 19개소에서 5,220개, 개당 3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스크 개수로 치면은 15,660매가 되겠습니다. 농협 하나로마트 19개소에서 마스크를 확보해서 어제부터 판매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읍면지역 우체국 13개소에서는 910개, 개당 5매입니다. 그래서 4,550매의 마스크를 확보해서 오늘 오후부터 판매를 시작합니다. 마스크 수급이 시민들의 수요에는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만은 매일 수급 동향, 판매 동향을 모니터링해서 시민들이 원하는 만큼의 마스크가 확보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한 분당 5, 6매의 구매가 가능하니 모두가 어려운 시기인 만큼 정해진 수량만 구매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민생안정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통시장, 소상공인, 청년상인 대표들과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건의된 사항은 총 15건으로 전통시장 공영주차장 이용시간을 탄력 조정하는 문제, 또 공설시장 상가 임대료 한시적인 감면 문제, 또 소상공인 융자금에 대한 2차 보조 문제, 전통시장 및 상점가 방역소독 등에 대해서는 예비비를 투입하거나 추경예산 확보 등을 통해서 적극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안동사랑상품권 10% 할인 기간을 연장하는 방안과 임대인 소득세 감면 문제, 자영업자 전기요금 감면 등은 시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사항은 중앙부처에 적극 건의해서 현장의 목소리가 반영되도록 하겠습니다.
25일 확진 판정을 받은 25세 남성이 이용했던 장소에 머물렀던 것으로 추정되는 분을 찾고 있습니다. 21일 밤 9시 37분에서 10시 13분 사이 옥동 옥동 송동전노래 연습장을 방문하신 흰색 남방을 입은 여성 두 분은 보건소로 반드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역사회 확산 방지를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보건소 공무원 가운데 5명이 확진자와 접촉을 해서 자가격리 중에 있으며 검사 결과는 음성입니다. 방송에서는 6명으로 나왔으나 확인 결과 1명은 피로가 누적돼서 그렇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종교계의 협조의 말씀을 드립니다. 상황이 엄중한 만큼 오는 주말 예배, 미사, 법회 등 모임은 자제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늘 강조드리고 있습니다만 감염병 예방수칙은 철저히 지켜주시기 바라며 모임 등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금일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